창세기 34장 8절로 17절 말씀입니다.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의 통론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에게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게 다 주리라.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혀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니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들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아멘. 자, 오늘 이 새벽에는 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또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또 선택하시고 또 훈련시키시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또 어느 성경에는 또 복을 주시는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은 그 이스라엘의 역사로만 보면은 우리가 한계가 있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싶어요. 그러나 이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아, 이 말씀이 나를 해석하고 있구나, 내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고 싶으면 우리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참 재밌는 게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아, 내가 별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말씀을 모르면요, 사람이 참 교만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면 알수록 우리는 겸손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알수록 하나님을 믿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초라했는가를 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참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일들이 뭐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여러분, 성경에서 좀 이렇게 얼굴 읽으면서도 참 마음이 아픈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 디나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 사건을 통하여서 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를 몇 가지 한번 우리가 얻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 세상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늘 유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왜 일어났습니까? 유혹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34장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궁금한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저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 아마 이제 다 큰 처녀니까 그들의 뭐 이렇게 옷도 좀 구경도 뭐 하고 싶고 패션도 좀 한번 보고 싶겠고 나름대로 뭔가 좀 이렇게 궁금한 게 있었을 것 같아요. 디나의 호기심이 있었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어떻게 즐기고 시집장가 가는가, 그것이 아마 관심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호기심으로 세상을 구경하고 나갔는데 이 히위족속 이 세겜에게 의해서 이제 욕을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세겜의 그들이 그가 디나를 좋아해서 이제 일을 벌리고 말한 거죠. 여러분, 이 세겜의 사람들은 그 상징하는 것이 뭐냐면 세상이에요. 세상. 이 세상은 꼭 우리를 이렇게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유혹의 내용을 보면은 뿌리치기 쉽지 않은 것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지 마시고요. 그 야곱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형이 있는 땅을 형과 화해는 했지만 형이 있는 땅을 가지 못하고 이제 방랑자가 된 겁니다. 방랑자 됐는데 이들이 뭘 얘기하냐면요, 혈맹을 얘기하는 거예요. 혈맹을. 우리 서로 피를 섞자는 겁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사회에서 한 부족이 강해지는 것은 혈연을 자꾸 혈맹을 맺어가지고 서로가 강해지는 것이죠. 야곱에게도 달콤한 유혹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형도 화해는 했지만 언제 형이 돌변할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혈맹을 해놓으면 든든할 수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이 세겜 사람들이 말하기를 정착할 땅을 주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제 더 이상 방랑하지 않고 뭐 나그네 생활이 아니라 정착해서 우리와 함께 살자는 겁니다. 여러분, 나그네에게 이보다 더 큰 유혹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서 이제 막 그들을 세상의 유혹을 하죠. 또 막대한 결혼 예물을 주겠다. 너희들이 요구하는 대로 다 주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기에 쉽게 움직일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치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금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지금이야 뭐 우리가 이렇게 문자대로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만 그 당시에 이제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과 통혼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얘기를 우리 고린도후서 6장에 보면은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그래요. 여러분, 지금도 저는 여기 우리 racism 그건 우리 그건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불신앙자와 결혼하는 것에 대한 상당히 그 어려운 이유가 이거예요, 여러분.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에요. 우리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이 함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겁니다. 어찌 의와 불법이, 하나님의 의와 불법이 함께 할 수 있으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귈 수가 있겠는가라고 하시는 건 사도 바울이에요. 여러분, 지금 단순하게 이 가나안 족속과 그 혈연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종교의 혼합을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모든 그 부족들이 종교를 믿었거든요. 각자 다른 종교를 믿었는데 이 종교가 기독교와 합쳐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는 너무도 큰 고통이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위해서 허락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습니까? 방법은 이거예요. 깨어 있는 겁니다. 늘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는 뭐냐면, 또 하나는 뭐냐면 본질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에요. 우리 눈을 하나님으로부터 떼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유혹이 사이드로 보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본질을 놓치는 순간 사이드가 더 크게 보일 때 우리는 유혹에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세상은 늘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야곱의 잘못된 판단이 이런 화를 불러 일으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cause and effect라고 하죠. 원인과 결과. 항상 무슨 하나님만이 원인 없이 결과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근데 나머지들은요, 전부 다 우리가 원인과 결과가 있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도 있는 것도 되고 다 원인 결과 있는데, 이 디나의 사건을 통해서 볼 때 뭐냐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는 그런 사인들이 있는 거예요. 부모의 잘못된 신앙의 열매가 지금 이렇게 맺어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야곱은 그걸 잘 모르죠. 근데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게 뭐냐면 교육학자들이 하는 말처럼 자녀들은 부모의 거울이다, 뭐 이런 말 인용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성경을 지금 큐티해가면서 느끼기 뭐냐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땅은 베델입니다. 베델은 뜻은 뭡니까? 하나님의 집이에요. 야곱이 머물러야 할 곳은 베델인데 지금 저 엉뚱하게 자꾸 중간 지점에서 머물려고 하는 겁니다. 세겜 땅에서 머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굳이 복의 장소 그 야곱을 베델로 올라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야곱은 세상을 원망할 필요도 없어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머물 곳이 이 땅이 아니구나, 베델이구나. 근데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깨달으면 즉시 베델로 올라가야 되는데 머무는 거예요. 머무는 게 뭐냐면 자기 아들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려요. 왜 그렇습니까? 원수를 갚아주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이 부모의 잘못된 신앙의 판단이 자녀들을 어려움에 빠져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불신앙인들은 세상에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내버려 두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부정을 저질렀을 때 내버려 두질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꼭 그거 드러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뭐 연일 우리 매스컴에서 지금 우리 고국교회에 대한 소식들이 아름답지 못하는 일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생각해보면 이게 뭐 비단 교회만 있겠어요, 여러분? 뭐 기업으로 말하면 얼마나 더 많이 있겠습니까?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거룩한 자녀들은 자그마한 잘못했을지라도 드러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야 깨닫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 여기서 수치만 당하지 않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에게는 내버려 두지만 그 자녀들에게는 꼭 악을 드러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깨닫고 베델로 올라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뭡니까? 저는 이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옛날의 은혜는 값없이 준 선물, 막 그냥 꽁돈 생기고 이것이 은혜입니까, 여러분? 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도 다 은혜지만 진짜 은혜는 뭐냐면 나의 잘못을 바라보게 하고 주님이 인도하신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 더 큰 은혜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놔두는 것이 사랑이 아니듯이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 사랑이에요. 이걸 깨닫기 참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막으시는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일이 있다고 한다면요, 이게 바로 은혜와 축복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그 길을 세상 세겜이 아니라 베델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잘못 판단하는 것, 불신앙적인 판단이 혹시 우리가 좀 더 어려운 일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늘 깨어 기도할 이유가 뭡니까? 우리들이 신앙적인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한 것임을 깨달으면서 저 부모로서 여러분들, 저와 우리가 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원수는 좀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하나 받으면 두 개를 돌려주고 싶은 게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여러분은 우리 그런 마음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를 30년, 40년, 50년 믿었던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간 내면에 본성적 악함이 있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선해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쉽게 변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쉽게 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많은 학자들이 딱 친 게 뭐냐면, 야, 사람이 변하기가 쉽지 않다는 걸 다 알았어요. 저도 알아요. 다 알고 변하기 쉽지 않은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좀 잔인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디나가 뭐 욕보였다는 그 이상으로 너무도 하나님의 신앙으로 행해지는 악한 일들, 이 잔인한 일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야곱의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선택을 받은 가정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이 악한 일들이 어디서 일어나고 있냐면요, 다른 곳이 아니에요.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악한 일들이 선택받은 야곱의 가정에서 이 잔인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하게 악을 무찌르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내일이 이제 종교개혁주일 아닙니까? 이제 그 말씀을 제가 준비해 보면서 늘 이거 참 재밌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개혁을 부르짖는 사람들이 개혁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왜 그럴까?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본성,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있잖아요. 그 시야가 물론 밖으로도 나가야겠지만 자기 자신에게도 탁 돌아오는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개혁하라고 말을 못해요, 여러분. 오히려 지금 세상의 교회를 바라볼 때 부패의 온상은 교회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라고. 부패의 온상이 이제 교회가 되었다. 오히려 지금 너희가 먼저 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레아의 아들들, 첫 번째 아내 레아의 아들들 시므온과 레위가 히위족속 세겜의 남자들 찾아가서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할례받지 않은 몸으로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될 수 없다. 한민족이 될 수가 없다. 너희들이 할례를 받으면은 우리와 하나가 되리라. 우리의 여자들은 너희들 데려가고 너희 여자들은 우리가 데려오겠다. 서로가 통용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아마 몰라도 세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믿는 시므온과 레위니까 그들의 말을 신뢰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남성들이 전부 다 할례를 받습니다. 그때 이제 시므온과 레위가 이제 3일째 찾아가서 그들을 다, 남자들을 다 진멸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잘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일을 통하여서 야곱이 얼마나 두려워하는 걸 아십니까? 야곱이 너무 두려워하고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망하게 되었도다 하면서 짐을 싸서 이제 베델로 올라가는 그런 시간들이 됩니다. 신앙인의 이름으로 불신앙적 행위들, 너무도 잔인한 일들이 성경에 지금 기록되고 있죠.
여러분, 한편 생각해보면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이 세겜의 사람들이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구약의 개념으로 볼 때 개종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으면은 이스라엘의 권속으로 받아들이게 되어 있어요. 종들이 할례를 받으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 세겜 사람들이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들이 모르겠어요. 잘 어떤 디나만 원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개종의 의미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레아의 자녀들이 아주 무자비하게 그런 모든 살상을 하고 말았습니다. 살육이죠. 전멸시키고 말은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또 하나님의 언약을 인용하면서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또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인 할례를 통하여서 자신들의 분노를, 원수갚음을 남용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 이기적인 행위 아닙니까? 우리가 오늘날로 돌리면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가 막 축복권이 있다고 해서 막 축복을 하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저주하기도 하는 것들, 다 이런 것들이 별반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 왜 우리라고 본성적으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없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건 알아야 돼요. 복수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성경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네가 복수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일은 내 일인 것처럼 너의 복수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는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일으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는 복수는요, 뭐 선하여서 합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시편 94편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복수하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다윗이 얼마나 그 마음에 상처가 많았으면 하나님을 향해서 복수해달라고 간구하지 않습니까? 또 나훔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복수는, 그 원한은 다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맡기고 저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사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때에 맞춰서 다 보복을 해주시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길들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의 보복은 또 다른 보복을 가져오게 되고 더 악화만 시키는 겁니다. 오늘 이 디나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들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겁니다. 모쪼록 이 말씀을 통하여서 좀 어려운 말씀이고 힘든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